자, 오늘은 코스닥이 좀 밀리는 흐름이 나오긴 했는데 최근에 시장의 분위기와 움직임을 본다라고 하면은 미 대선에 대한 변수 아니면 우려감 혹은 이제 트럼프가 불복을 뱉고 거기에 대한 좀 불안감들이 나오는 그런 증시였는데 우려했던 것보다는 좀 무난하게 잘 해소가 되는 듯 시장이 좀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장을 보면서 지난번에는 차트 기법 강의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시장의 재료와 이슈, 그 다음에 이제 좀 종목에 대한 얘기를 같이 좀 나눠보고, 제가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분야가 이쪽인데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지금 시장에서 새로 나오는 이슈들이 어떤 것이다 이런 거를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시간은 11월 10일 저녁 6시 25분입니다. 내일은 11월 10일이죠. 빼빼로데이이기도 한데 그 다음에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광군제라고 해서 중국 소비주들을 좀 기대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뭐 광군제가 내일이면 또 이제 재료가 소진이 되는 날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이미 오늘 반응이 더 나왔어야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평상시에 광군제보다는 시장에서 흥행을 좀 많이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굳이 뭐 지금 그쪽을 뭐 내일 당장에 이제 11월 11일인데 그쪽에다가 이슈를 가지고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오늘 시장에 또 새롭게 부각이 되는 종목들을 보고 아니면은 오늘 대장 역할을 했었던 종목들을 보면서 아, 지금 시장에 어떤 이슈가 가장 좀 강력하고 우리가 더 거기에 이어서 다음 후속 종목으로 봐야 될 게 어떤 종목들이 가능성이 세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오늘 특징주들이 사실 좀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시장이 오늘 올라가는 날이 아니어가지고 시장에 뭐 뉴스 그 다음에 재료를 타는 종목들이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었던 수급 집중 현상들이 좀 나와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그 시장의 포인트를 딱 세 개로만 제가 이제 추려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당연히 오늘 화이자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겠죠. 화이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이든 이쪽에 대한 얘기도 오늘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요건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좀 들어가 있는데 자율주행차. 오늘 이 세 가지 포인트와 그 다음에 종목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화이자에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떤 뉴스였냐면은 자, 같이 공유를 해서 볼게요. 화이자가 코로나 백신, 이번에 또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상황인데 빨리 좀 백신이 나와서 좀 이 지긋지긋한 이 바이러스 시대가 좀 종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 화이자에서 효과 90% 이상 중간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시장에서 좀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어제 미증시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오늘 급등을 하기도 했고, 혹은 또 이제 바이러스 백신이 나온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니까 뭐 여행주라던가 아니면 뭐 경기 민감주라던가 이런 종목들이 오늘 아침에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일단은 화이자에서 어떤 내용을 얘기를 했냐면은 3상 임상실험 참가자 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94명을 분석한 결과 자사에서 지금 개발 중인 백신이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에 90% 이상의 효과를 발휘한 것으로 나타냈다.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났습니다. 그동안 여기 관련된 과학자들이 최소 75% 이상의 효과를 가진 백신을 기대해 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뭐 이제 90% 이상의 효과를 발휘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50%에서 60% 정도만 나온다 하더라도 효과적인 백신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그런 발표들을 이제 과거에 얘기를 했는데 90% 이상의 효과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시장을 흔들 만한, 그 다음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만한 그런 요소가 충분히 됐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앞서 나가는 화이자 국산 코로나19 백신 어디까지 왔나 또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실제로 오늘 장 마감하고 이제 우리나라 정부 측에서도 근데 이제 화이자에서 나오고 이거를 상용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이렇게 또 태클을 걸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충분히 기술력이 잘 나오고 있어, 우리도 지금 개발하고 있어, 걱정 마, 뭐 이런 뉴스들도 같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화이자 쪽에서 좋은 훈풍을 좀 불어오게 하는 그림은 맞는데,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제약사들 안에서 특히나 코로나 바이러스 뭐 치료제 개발 중인, 그 다음에 거기 임상에 들어가고 있는 좀 여러 가지 또 제약 기업들한테도 좀 좋은 분위기와 또 좀 훈풍을 이어갈 수 있는 분위기를 오늘 좀 마련을 했다라고 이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뉴스가 뭐냐면은, 여기 기사에서는 신주단지 화이자 백신 영하 70도에서 겨우 5일만 보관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화이자의 백신 개발 그 뉴스가 글로벌 시장을 좀 흔들고 그 다음에 이제 막 굉장히 좀 좋은 영향을 미쳐놓은 거는 맞는데, 여기서 약간 좀 우려되는 부분들로 해가지고 이 여기서 만든 바이러스 백신이 얘가 이제 뭐 이거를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운송을 하고 진행을 하려면은 얘네가 영하 20도나 뭐 70도 그런 온도 안에서도 5일이나 7일 정도만 이제 보관을 할 수가 있다라고 내용들이 또 이제 문제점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백신이 대량으로 이제 생산이 가능한 거냐, 아니면 이게 보급 자체가 폭넓게 가능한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점으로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제 이런 문제점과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보완돼야 될 부분들이 나오니까 주식시장에서는 이쪽으로 또 기대감이 쏠려 버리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나게 또 급등하는 그런 이슈로 이제 좀 전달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초저온 그 냉동고 요거 관련된 종목들도 오늘 급등을 많이 했죠. 예를 들면은 일신바이오라는 종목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대한과학이라는 종목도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강력하게 여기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왔고, 혹은 이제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도 이쪽 관련된 종목인데 굉장히 좀 강력한 움직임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이제 좀 초저온 냉동고, 뭐 냉장고 뭐 이런 뉴스들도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시장에서 떠오른 이제 좀 새로운 단어 중에 하나가 이제 콜드 체인이라는 단어가 또 이제 시장에서 오늘 좀 급부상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콜드 체인이라는 거는 뭐 이제 포털 사이트에 나와 있는 약간 좀 사전적인 용어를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단지 낮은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제품에 적합한 온도를 유지하는 정온 물류, 즉 공급 사슬 내에서 온도를 제어하는 기술과 관리 기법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뭐 먹는 쪽이라던가 뭐 식품 이쪽에서도 이제 그 응용이 되는 이런 콜드 체인이라는 그런 이제 단어인데, 이게 그 의약품 관련돼서도 이제 식품 콜드가 아니라 식품 콜드 체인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번에 코로나19 백신으로 인해서 이제 의약품 콜드 체인 쪽으로도 이슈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의약 쪽이라던가 아니면 바이오 시장 아니면 헬스케어 이쪽 시장에서는 앞으로 이제 2025년도 이때까지 해가지고 세계 물동량의 약 3.5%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뭐 이런 이제 좀 분석글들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콜드 체인 시장이 지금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게 요런 이제 그 치료제라던가 뭐 백신, 바이러스 이런 거의 운반 요쪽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떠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그 시장의 여러 특징주들 중에서 GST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이 오늘 고가가 11.99%, 그 다음에 종가가 8.52%, 평상시 나오는 요쪽 동종 섹터 종목들 비해서 굉장히 좀 강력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이제 뉴스를 좀 같이 특징주의 뉴스를 본다라고 하니까 GST가 화이자 코로나 백신 콜드 체인 우려, 국내 유일 PCM 냉장 냉동 기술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먼저 갔었던 일신바이오, 그 다음에 대한과학, 뭐 태경케미칼 이런 종목들 외에도 콜드 체인이라는 단어가 이제 떠오르고 이런 게 이제 핵심 이슈로 이제 부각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후발적으로 재료와 테마가 쌓여서 올라가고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들이 후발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상한가 간 그런 종목들을 따라가긴 힘들지만은 그 다음에 후속이 될 수 있고 이슈와 재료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를 위쪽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들이 어떤 것이냐 이런 거를 봐야 되는데, GST가 뭐 이제 그런 단적인 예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콜드 체인 쪽에서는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는 종목이 GST라는 종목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투비소프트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은 그냥 뉴스로 특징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비소프트가 341조 원 콜드 체인 플랫폼 공략을 위해서 AI 바이오 경쟁력을 강화했다 그러면서 여기 이제 비즈니스 모델 개발 뭐 이런 뉴스들이 2019년도 11월 12일 날 이제 부각이 됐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콜드 체인이라는 테마 단어 자체가 이제 좀 뜨고 올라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그 다음 콜드 체인 종목이 뭐가 있어? 뭐가 그 다음 후속주가 될 수 있어? 이런 거를 이제 시장에서 찾기 시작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GST가 오늘 이런 움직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투비소프트 같은 경우는 아직 과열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3.57%의 상승률이 나왔는데 바닥권에서 거래량 늘리면서 위쪽으로 툭툭 찌르는 이런 액션들이 보여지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 그 구독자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관심권으로 종목들을 이제 정리해둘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 이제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그 화이자 관련된 뉴스, 그 다음에 핵심 단어에서는 하나를 더 이제 체크를 해야 될 게 있는데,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게 있어요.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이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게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화이자 백신 개발 관련된 그런 종목으로 이렇게 좀 떠오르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 아까 말씀드렸었던 화이자가 이번에 개발한 백신의 그 보급을 위해서 발생하는 이런 문제점들을 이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이제 좀 보완이 가능하다라는 기대감들이 시장에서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거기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또 특징주와 그 다음에 테마를 또 형성을 해버렸는데, 가장 대표적인 종목은 라파스라는 종목이 오늘 장중에 25%의 상승률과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터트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라파스가 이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이슈를 같이 가지고 있고 그게 부각이 되면서 오늘 급등을 했는데, 여기 보면은 특징주 이렇게 떠가지고 뉴스가 이렇게 붙어서 테마가 이미 형성이 됐잖아요. 세계 1위 마이크로 니들, 화이자의 백신 단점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의 상승세를 보였다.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우리가 이 라파스라는 기업에 대해서 공시 나왔던 내용들을 보고 그 다음에 기타 경영상의 어떤 그 주요 사업 내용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같이 보면 되는데, 여기서 나와 있는 마이크로 니들 및 뭐 용해성 마이크로 니들을 포함하는 마이크로 니들 경피 패치에 대한 특허, 뭐 과거에 이제 뭐 특허를 받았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시장에서 이제 강조가 되고 그 다음에 부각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 종목은 25%의 상승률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여러 가지 마이크로 니들 관련된 종목들이 또 시장에서 또 앞으로 관심을 받을 것이고 어떤 종목이 있고 어떤 이슈가 있지 이런 걸 이제 하나하나씩 좀 찾아갈 텐데, 시장에서 이제 좀 노출이 되었었던 뭐 과거 뉴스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아이큐어라는 종목도 있죠. 이것도 이제 원래는 치매에 관련된 종목으로 유명한 좀 제약 섹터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이제 여기서 봐야 될 건 딱 요거 한 줄인 것 같습니다. 비패치형 micro needle device용 마이크로 구조체 및 비패치형 micro needle device 특허권을 취득을 했다. 요런 내용이 뭐 지금은 뭐 큰 움직임이 없었으나 앞으로 뭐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라파스의 뭐 후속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추가적으로 또 급등을 할 수 있는 요소가 붙을 가능성이 좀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이큐어라는 종목 플러스, 약간 대장은 라파스인데 그 다음에 아이큐어 혹은 보령제약 이런 종목까지 마이크로 니들 관련된 종목으로 연결지어서 정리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시장에서 가장 핫했었던 이제 화이자 백신 관련된 내용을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
그래도 우리 좀 후다닥 가가지고 오늘 또 바이든 이슈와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 이슈까지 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바이든이 또 유력하게 또 떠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물론 트럼프가 이제 받아들이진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시장과 매스컴과 언론 그 다음에 주식시장 자체에서는 이미 뭐 바이든으로 이미 결정을 좀 지어버린 듯한 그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온 뉴스들만 본다 하더라도 트럼프 지우기 나선 바이든, 방역 강화, 기후변화 적극 대처. 이제 그 바이든이 그 공약 중에 하나로 이제 세웠던 게 파리 기후 협약에 다시 이제 좀 재가입을 하겠다. 트럼프가 탈퇴를 했는데 우리는 이제 뭐 그린 정책 이쪽에다가 신경을 굉장히 좀 많이 쓸 것이다. 이런 거를 대선 전부터 공약으로 많이 내세웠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 정부 안에서도 이쪽으로 이제 또 갖다 붙입니다. 민주당이 또 바이든의 친환경 확대를 강조하면서 저탄소 경제로 전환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우리의 방향성과 굉장히 좀 맞는 부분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기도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서둘러 저탄소 경제로 전환해야 한다라고 이제 또 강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탄소 중립과 뭐 기후 위기의 뭐 대응 이런 부분들이 뉴스에 쭉쭉쭉쭉쭉쭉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뭐 바이든의 대선 정책 이런 이슈, 거기에서 이제 그 뭐 친환경 관련된 종목들이 최근에는 요동을 좀 많이 치기도 했죠. 트럼프 쪽으로 분위기 갔을 때는 또 급락도 했다가 다시 바이든 쪽 넘어오니까 또 다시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추구를 하는 그린 뉴딜 정책 이쪽이랑도 이제 비슷한 내용들로 가고 정부 측에서 이제 발표를 좀 앞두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친환경 관련된 종목들의 테마가 여전히 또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항상 얘기를 드렸다시피 이미 많이 과열이 되고 고가권에 있는 종목들을 공략을 하는 거는 항상 또 리스크가 붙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빨리 잘 치고 나오고 아니다 싶을 때 잘 자르고 나올 수 있고 뭐 그런 사람들이라면 상관이 없겠는데, 그런 것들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제 아직 올라가지 않고 그 다음에 새로 좀 부각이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정책 이슈를 같이 받을 수 있는 아직 안 오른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이런 거를 같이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근데 오늘 특징주 중에 그린 케미칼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어요. 사실 뭐 그렇게 과열이 되어 있는 자리는 아니었는데 이 거래일 연속으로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린 케미칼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던 뉴스 이슈 특징에 대한 내용을 파본다라고 하면은 이산화탄소를 고부가 가치 소재로 생산하는 이산화탄소 포집 및 전환 기술을 개발한다. 그래서 그린 케미칼이 이번 정책이랑도 또 잘 맞는 종목이다라고 하면서 거래량이 확 늘어나고 상한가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 그린 케미칼이라는 종목을 HTS 그린 케미칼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신다고 하면은 오늘 특징주로 이 종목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린 케미칼 아, 여기 나왔네요. 자, 그린케미칼을 또 HTS 뉴스에 검색을 하면은 여기 특징주 해서 나와 있죠. 바이든의 친환경 관련주 그린케미칼 상한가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부분들을 쭉 보니까 그린케미칼은 또 국책과제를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고부가 가치, 아까 제가 읽어드렸던 내용이죠. 이산화탄소 포집 및 전환 기술을 개발한다. CCU라는 기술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아, 그러면은 또 이제 그린케미칼이 상한가를 갔으니까 이쪽으로 또 이슈와 테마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또 이산화탄소의 고부가가치 소재를 생산하는 뭐 포집 및 뭐 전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애들이, 그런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이런 거를 또 보니까 또 과거에 또 나왔던 뉴스들을 또 같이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여기 나와 있는 자연과 환경, 이산화탄소 저장 블록 개발 MOU 체결, 과거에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노빌과 이산화탄소 영구 저장 콘크리트 블록 기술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다. 뭐 이렇게 나오면서 이것도 이제 그 뭐 탄소 배출권 관련된 내용들에서 이제 부각을 받았었던 내용이기도 한데, 배출가스 직접 반응을 통한 이산화탄소 포집, 아까 내용이 나왔었던 거죠. 및 대량 활용 저장 기술을 이용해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한다. 이제 자연과 환경이라는 종목이 얘는 이낙연의 이제 정책주로도 이제 부각을 좀 많이 받았었던 종목인데 지금은 좀 조용하죠. 조용하고 아직까지는 바닥 돌파가 나온 그런 그림은 아니나 위쪽으로 지금 툭툭 찌르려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그린 정책 쪽으로 이제 이슈를 같이 좀 더해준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기대할 수 있는 뭐 추가 상승률 이런 거를 이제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뉴스는 생생코스닥 CNG 하이테크 탄소 배출권 강세 점점점 온실가스 감축 기술이 부각이 됐다. 이렇게 또 뉴스가 또 과거 2020년도 10월 14일 날 나온 뉴스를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쭉 한 번씩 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이 CNG 하이테크도 이산화탄소를 중탄산 나트륨으로 만드는 기술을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면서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랑 좀 부합되는 부분들을 가지고 있죠. CCS 기술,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지하나 해저에 매립 혹은 저장하는 CCS 기술, 뭐 이런 것들에 대하여 광범위한 연구를 진행해왔다. 그러면서 CNG 하이테크의 이산화탄소 감축 기술도 바로 이런 트렌드를 반영한 기술이다. 그래서 CNG 하이테크의 CCU 기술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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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CNG 하이테크 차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CNG 하이테크, 이 종목은 오늘 장중에 대략 한 6.9% 정도까지 상승률을 보여줬었는데 차트가 약간 좀 공격적이네요. 자연과 환경보다는. 왜냐면 위쪽으로 찌르려는 시도가 나왔고 거래량이 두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나왔을 때는 위쪽으로 찌르는 그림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한번 쉬어가는 음봉 눌러주는, 그 다음에 쉬어가는 캔들에서는 거래량이 적었습니다. 그럼 얘는 방향성을 위쪽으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괜찮겠죠. 그리고 이제 주봉상 차트라던가 월봉상 차트가 갇혀있는 구간이 아니고 새로 돌파하고 윗공간으로 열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흐름도 굉장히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매물대가 여기에 이제 쌓여 있는데 이런 데만 이제 소화해놓고 위쪽으로 안착하면은 추가적으로 갈 수 있는 공간들이 저는 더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방금 말려드렸던 이런 이슈들을 같이 보신다라고 하면은 같이 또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바이든, 그 다음에 이제 탄소 관련된 지금 친환경 정책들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는 자연과 환경과 그 다음에 차트가 조금 더 예뻤었던 CNG 하이테크 이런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자율주행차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좀 길어져서 우리 또 구독자분들의 집중력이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또 중요한 부분들이고, 제가 자율주행차는 사실 뭐 뉴스와 이슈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오늘 장 마감하고 종목들을 돌려봤을 때 대부분의 종목들이 차트가 굉장히 좀 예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차트 분석에 대한 부분들은 좀 주관적인 의견이 더해지는 게 맞는데, 자율주행 쪽은 과거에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 때 전기차의 상용화보다는 자율주행차 쪽을 이제 부각을 더 많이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됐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오늘 11월 10일 날 나온 뉴스, 현대차 자율주행 최적 엔비디아를 품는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인공지능 컴퓨터 기술 분야의 선도기업 엔비디아와 손잡고 미래차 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한다. 그러니까 자율주행 쪽으로 가기 위해서 또 이제 기업이랑 또 손도 잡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겠다라는 내용들이 뉴스에 쭉쭉쭉쭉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대차 쪽에서도 이제 뭐 자율주행, 그 다음에 뭐 수소차 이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이제 강조를 좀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 실질적으로 현대차가 요즘에 좀 잘 나가죠. 잘 나가고 분위기가 좋고 실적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차들도 잘 팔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쪽 현대차가 추진하고 있는 뭐 자율주행이라던가 수소차 이쪽의 이슈들은 시장에서 연속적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보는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어플에서 유니크라고 추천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유니크가 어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을 또 시원하게 줬었는데, 그 종목도 이제 뭐 수소차 쪽, 그 다음에 친환경차, 미래차 이쪽의 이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보니까 뉴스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 엔비디아를 품는다라고 이제 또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 기업 중에는 제이씨현 시스템이 있어요. 제이씨현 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오늘 3% 정도의 상승률이 나왔는데, 엔비디아의 한국 총판은 제이씨현 시스템이 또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또 현대차 수혜가 있으면은 요거는 이제 제이씨현 시스템 쪽으로도 충분히 수혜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시장에서 이제 좀 뉴스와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지금 뭐 자율주행차 관련된 종목은 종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뭐 대표적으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던가 아니면 뭐 라닉스 이런 종목들이 이제 거의 뭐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인데, 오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의 차트도 굉장히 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여기서 거래량 늘리면서 올려놓고 이 위쪽에서 수급들을 쭉쭉쭉쭉쭉 만들어가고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 위쪽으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차트가 굉장히 예쁘고, 그 다음에 더미동이라는 종목을 보시면은 21선의 이런 저항대들을 쭉 받고 있다가 오늘 돌파하면서 위쪽으로 차트를 열어놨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도 이제 굉장히 좀 예쁘다라고 생각을 드는데, 에이테크 솔루션도 오늘 차트가 위쪽으로 툭 하고 튀어나오면서 마감이 됐고, 그 다음에 인포뱅크라는 자율주행 차량 관련된 종목도 21선을 뛰어넘으면서 차트를 열어놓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단발적으로 봤을 때 지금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이 차트들이 상대적으로 되게 예뻐요. 코리아 FT라는 종목, 혹은 여기에 이제 뭐 핸디소프트라던가 아니면 세코닉스 이런 종목들도 비슷하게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을 때 새로운 단기 종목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세 번째 지금 시장에서 핵심 이슈 포인트는 자율주행차, 이렇게 제가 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율주행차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사실 많기도 하죠. 그러면서 제가 방금 언급을 드리면서 차트를 하나씩 또 돌려봐드리고 했는데, 관심 종목에 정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다시 돌려보시면서 하나하나씩 좀 종목 체크해보시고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는 차트가 완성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이랑 같이 비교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새로 또 부각이 되고 오늘 막 좋아지고 있는 이슈니까 여러분들이 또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과 그 다음에 지금 이슈와 트렌드를 따라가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시장에서 오늘 이슈를 좀 짚어드리고 지금 우리가 어떤 포인트를 보고 종목을 보면은 좋을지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